네, 안녕하세요. 세영입니다. 아, 오늘 몸이 좀 안 좋아요. 몸이 좀 안 좋았는데 제 차가 엔진이 올라갔다는 소식을 듣고 수고해 왔습니다. 아, 이거 여름철 건강관리 잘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어떻게 잘 돼가고 있어요? 어? 왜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어?
제가 봤을 때는 이거는 너무 어려워요.
아, 아, 뭐 어려워. 잘하면서.
견적 협의를 다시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어? 장난해?
<laughs>
아, 내 몸이나 좀 어떻게 바꿔줘봐. 나 아파 죽겠어.
에?
아니, 근데 이거 미션 클러치 바꿔야 되는데?
뭐?
클러치.
그걸로 이제 얘기해. 그냥 써요. 하다가 바꿔.
아니야, 백 퍼센트 슬립 날까 봐. 이거, 이거 많이 깨끗해졌네.
레이저 클리닝을 진행하고, 예.
어, 오.
그 다음에 녹이랑, 녹이랑 싹 제거한 다음에 일 차 이제 베이스 칠 흡착제 바르고, 이 차로는 이제 랩트라이너라는 페인트가 있는데 좋더라고요.
아, 멤버도 새거 됐네. 어. 아. 어, 랩트라이너.
그걸로 해서 마감을 하니까 되게 신정직하게 잘 다 세척하고,
어. 어, 그러게. 어, 완전 깨끗해졌네. 아, 하체는 다 바꿔야겠다. 이거 삼 년을 못 가네.
그나마 그래도 램포더 마일레 이런 거 써가지고 그나마 간 거예요.
그러니까. 예, 왜냐면 이삼사가 요게 좀 안 좋아지면 백 킬로미터대에서 핸, 핸들이 좀 떨거든.
네. 현재로서는 엔진만 자, 레이아웃 잡아본 거고, 이게 오일 pan 가공이 좀 필요하더라고요.
아.
오일 팬으로 엔진에서 들어가는 라인이 있어서, 그다음에 어차피 오일 레벨 센서는 삭제를 할 거예요.
음. 아. 오호. 내가 원래부터 독립 스로틀 엔진이 달려있어서 그랬는데 좀 이렇게 이질감은 없네.
어차피 디엠이 라인은 가깝기 때문에 위치상 문제는 없을 것 같은데, 이제 디엠이 쪽에 들어가는 이제 메인 전원이라든지 디엠이 릴레이라 회로라든지 이런 것들을 실제 구현을 저쪽 퓨즈 박스를 이제 구현을 해야 돼요.
음. 아. 음, 음. 음, 음. <clears throat>
그래서 회로도를 이제 삼 사 거하고 엠쓰리 거하고 이제 비교를 하면서 레이아웃 보면서 지금 어느 정도는 찾아놨거든요.
비교를 해서. 어.
그래서 이제 어느 정도 레이아웃, 그러니까 에어컨 라인이나 미미 자리나 아니면 이제 배기 라인 쪽에 어느 정도 틀을 잡아 놓으면 그 다음부터 이제 전기 작업 해야죠. 공간 봤을 때는 사륜 거 쓰고 팬도 들어갈 것 같아요.
어, 라제타를 바꿔도 되겠다. 역시 배송구네. 착착착이네.
뭐가요?
어? 나, 나 이렇게 빨리 올라갈 줄 몰랐어, 얘가.
힘들어요.
이제 시작이긴 한데.
너무 힘들어요. 이제 아, 이거, 이거 너무 어려워. 이거 못, 나 못할 수도 있을 것 같아.
아, 왜 그래? 그냥 올려놨으면 끝이지, 이제.
<laughs>
자, 그리고 오늘 저기 뭐 배사장 이삼공 한 대 또 보여줘야지. 뭐 요즘 뭐 작업 열심히 하더만.
아, 예.
아까 왜 이래?
아무래도 세월의 흔적이 있어가지고 다 드러냈어요. 전체적으로 이제 약간 녹이 좀 많고 해서,
아, 얘도 레트라이너 뿌렸네?
예, 저희가 엔진룸 디자인이라고 해가지고 컨셉으로 해서 여기를 다 박리를 다 했어요.
아,
박리를 다 하고, 그 다음에 이것도 똑같은 게 공정으로 진행해봤어요. 근데 저 차 같은 경우는 하단만 했고, 이 차 같은 경우는 이 마운트 쪽에 진행을 하면 어떨까라는 생각으로 한번 이쪽만 해본 거예요.
음, 그렇지, 그렇지. 어, 조금 하네.
어, 이쪽만 하고 이쪽은 이제 더 어떤 다른 방법을 해보려고. 이 랩터 라이너라는 이 그런 이 재질의 이런 느낌이 사실 되게 뭐라고 해야 되나?
음, 음. 강하지. 이게 실치고는 엄청 강한 실이야.
고객들 차 하기 전에 제 차에 직접 해봐서 얘는 이제 차체적인 부분이다 보니까 한번 한 달이나 두 달 동안에 한번 경과를 봐서 거기에서 뭐 칠이 뜬다든지 아니면 녹이 올라온다든지 이런 걸 체크해봐야 될 것 같아.
음. 테스트 한번 해보고. 그래도 참 용됐네. 이거 굴러는 가네 이제.
응.
원래 안 굴러갔는데. 이제 이거 휠도 해야지.
휠도 할 거고
어, 아, 이런 거 좀 다 떼자.
레이저 있으니까 랩터 라이너로 구매해야지.
어.
<laughs>
음, 냄새도 괜찮네.
에?
냄새도 괜찮아.
이번에 S54 올려보고 할만하다 그러면 이것도 올리지 뭐.
아. 거봐.
<laughs>
결국에는 내가 테스터야. 내가. 어, 결국에.
이사육 엠쓰리 구합니다. <laughs>
그래서 참 작업 잘 돼서 다행이네. 대량 이제 cranking을 할 수 있다. 언제쯤?
까놓게 얘기하면 일주일 안에는 하죠.
아, 멋있다.
근데 이제 내가 바빠서 한 달?
어, <laughs> 멋있다.
아니 이제 빨리 빼야죠. 지금 이거 말고도 해야 될 게 너무 많아서.
그러니까.
네, 빨리 할 거예요.
그러면, 어, 앞으로 계속 변화되는 모습 보여드리고 시동 걸어서 시동 거는 날 다시 한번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